안녕하세요. 돼지왕 왕돼지입니다. 오늘은 점심으로 돼지 막창 덮밥을 한번 만들어 먹을까 해요. 재료는 되게 심플해요. 우선 덮밥이니까 밥이 있어야겠죠? 뭐 흰색 밥으로 해도 되고 한데 지금 집에 남아있는 게 이 흑미밥밖에 없네요. 이건 노브랜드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막창. 인터넷에서 삶은 막창을 샀어요. 요 용량이 500g인데 생막창이 아닌 삶은 막창을 산 이유는 생막창은 요리하면서 그 부산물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용량도 막 줄어들어요. 그래서 조금 비싸지만 한번 어쨌든 삶아서 요리된 걸로 하면 익히는데 시간도 적게 들고 부산물도 적게 나오고 해서 요걸로 샀어요. 그래서 제가 막창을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는 500g짜리인데 반 정도 써서 250g 정도를 사용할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녀석은 그 막창 주문할 때 같이 온 막창 소스예요. 된장 베이스로 돼 있어서 되게 고소하고 맛있는데 요 녀석은 이제 소스로 위에 뿌려줄 거고요. 이제 느끼할 수 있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주문한 파김치 내용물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파김치를 약간 위에 이렇게 데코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선 막창부터 익히러 가볼까요? 네, 이제 막창을 후라이팬에 올리고 불을 켰어요. 250g이 이렇게 큰 두 덩이 정도 되는데 약간 징그럽죠? 이 막창 요리를 하실 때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기름을 따로 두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요게 암만 삶아져 오고 살짝 양념은 돼 있는 것 같아요. 뭐 향 좀, 냄새 좀 빼려고. 그렇지만서도 그래도 그 막창 냄새가 되게 많이 나요. 그래서 꼭 요리할 때 켜는 후드 있죠? 후드를 꼭 켜고 요리하시길 권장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냄새가 최대한 안 나가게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막창 익히는 거는 딱히 안 봐도 되기 때문에 우선 알아서 좀 익게 냅두고 좀 이따 다시 돌아올게요. 뿅! 자, 막창이 잘 익고 있습니다. 이 양념이 살짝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약한 불로 해야 돼요. 좀 센 불로 하게 되면 금방 탈 수가 있어요. 타면 맛이 없겠죠? 네, 요리하면서 한 번은 뒤집어 놓은 상태고요. 오, 연기 봐라. 이 연기가 확 나오면 집안에 냄새가 배기 때문에 이 후드 쪽으로 해서 냄새를 한번, 연기를 한번 빨아들인 다음에 자, 이제 막창을 한 번씩 잘라줄 거예요. 엄청 두꺼워요. 그쵸? 이거 봐요. 오. 막창을 징그러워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통통한 막창. 벌써 군침이 도네요.
자, 이렇게 싹 잘라줍니다. 너무 얇게 자르면 또 약간 과자처럼 익어서 좀 맛이 별로고, 너무 두껍게 자르면 또 좀 덜 익어가지고 가운데가 조금 질깃질깃한 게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사이즈로 잘 잘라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자, 자. 잘라주다가 좀 타는 느낌이 나니까 한 번씩 또 뒤집어주고, 친구들도 한 번씩 이렇게 해주고, 자르는 고중에 타는 거를 조심해야 돼요. 저 친구는 너무 크게 잘렸네요. 이 친구는 너무 크니까 한번 이렇게 그냥 손질 더 해주고. 요즘은 인터넷에서 이렇게 재료 시켜도 참 잘 와요. 시장 가서 직접 손질하고 삶는 것보다는 좀 비싸긴 한데, 직접 이걸 삶고 막 그 양념장 같은 것도 막 준비해서 하고 하는 거 생각하면 이게 훨씬 경제적인 것 같아요. 막 할인할 때 쿠폰 매겨갖고 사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삶은 막창은 인터넷에서 살 때 보통 삶은 후에 중량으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생막창은 이제 삶으면서 생기는 그 부산물들이 제거되지 않은 그냥 말 그대로 생막창이잖아요. 그래서 삶은 막창이 용량 500g 하고 생막창 500g 하면 결국 최종적으로 요리했을 때 삶은 막창이 중량이 훨씬 많이 나가요. 부산물들이 미리 빠져 있기 때문이죠. 여튼 그렇게 해서 한 500g 사면 인터넷에서 대충 평균적으로 한 15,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참고해서 구매하시고요. 어허, 빼니까 이 친구들 한번 이렇게 해주고, 제가 원룸에 사는데 집에 요리를 하면 단점이 냄새가 다 벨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환기를 잘 시키면서 해야 돼요. 렌지 후드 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제 가위 솜씨가 막창집에서 알바해도 되겠어요. 막창집에서 보면은 요렇게 안 하고 보통 다 이렇게 잘라져 있는 거를 이렇게 굽는 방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생막창집 아니면. 이렇게 해서 약불로 해서 살살 이 고소함이 다 배도록 천천히 익혀줄 거예요.
이렇게 잘 쳐주고 불을 약불로 조금 더 낮춰준 다음에 냄새가 나갈 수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덮어줘요. 자, 이렇게 좀 지켜볼게요. 자, 일일이 뒤집기 귀찮으니까, 그리고 냄새가 또 나갈 수 있고 열기도 나가니까 이렇게 후라이팬 잡고 이렇게 중국 음식 웍 손목 스냅으로 하듯이 해서 한번 이렇게 저어주고 또 기다립니다. 자, 이제 기다리는 동안 전자레인지에 흑미밥을 한번 돌릴게요. 이것까지 영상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겠냐마는, 자, 이동을 해서 이전에도 소개해드렸던 저의 중고나라, 평화로운 중고나라에서 구매한 7,000원짜리 전자레인지입니다. 그래도 브랜드 삼성입니다. 자, 이제 또 다시 돌아와서 막창이 익기를 기다릴게요. 영상에는 아마 안 보여드리겠지만 이 웍 하듯이 몇 번 이렇게 해서 골고루 익도록 하는 작업을 반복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따가 막창이 다 익으면 또 돌아올게요. 뿅! 자, 웍 스타일로 했을 때 단점은 이게 약간 이렇게 저어주면 약간 랜덤으로 뒤집히잖아요. 그래서 한쪽 면만 익는 애들이 꼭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로 해주고, 와우, 냄새 저는 좋아해요. <laughs> 보고 한쪽 면만 좀 많이 익었다 싶은 애들을 이렇게 좀 처치를 해줘요. 좀 하얗게 된 애들을 뒤집어서 좀 덜 하얀 쪽으로. 기름 봐요, 기름. 아, 맛있다는 얘기예요. 싫다는 얘기가 아니라. 요런 애들 하얗죠? 요런 애들 뒤집어줘요. 그렇죠? 이쪽은 잘 익었는데. 그래서 얼추 다 익어가는 것 같아요. 와, 약간 탄 애도 있네요. 살짝. 아, 맛있게 생겼네요. 그냥 먹어도 참 맛있겠죠? 이대로 한 1분? 1분 30초 정도만 더 익혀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햇반이 다 됐어요. 가져오고 이제 덮밥을 만드는 과정만 남았네요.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뿅! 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덮밥에 쓸 그릇은 요 그릇인데, 요거는 다이소에서 2,000원 주고 샀어요. 이래봬도 made in Japan이고 전자레인지에도 돌릴 수 있는 요런 녀석인데, 요거에 대한 소개는 이렇게 간단히 넘어가고, 자, 짠! 아, 뜨거! 가라 흑미밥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탁 뜯어서, 김 모락모락, 손이 뜨겁네요. 자, 밥 양이 처음 해보는 거라서 잘 맞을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고, 저는 쌀 한 톨도 아끼는 자취생이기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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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사사사사 해서 깔끔하게 만들어 놓고요. 와, 막창 양이 <laughs> 많아서 밥이 양이 되게 적어 보이네요. 이 정도. 이거는 밥이 210g짜리예요. 햇반도 용량 다 있는 거 아시죠? 인터넷에서 파는 거 잘 봐야 되는데 190g짜리도 있고 210g짜리 있고 300g짜리도 있고 대용량 막 이렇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완성된 막창을, 와우, 또 연기가 환풍기에 선물 좀 해주고, 자, 다음에 막창을 얹어볼 거예요. 기름이 너무 많아서 좀 기름 맛을 볼까요? 고소긴 한데 그래도 기름이 너무 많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기름을 좀 덜어주면서 이렇게 얹어줄게요. 와, 기름 이거 봐요. 와, 이 정도이니 생막창 하면 진짜 얼마나 나오겠어요. 한번 삶은 건데 이 정도면. 그래서 집에서 그냥 자취하시는 분들은 저는 삶은 막창을 추천드리고, 바베큐 같은 거 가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냄새도 안 나도 되고, 아, 냄새가 나도 되고 바깥이니까. 그리고 생막창이 사실 좀 더 맛있잖아요. 이렇게 삶아서 뭔가 빼주는 것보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생막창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주고 짠 하는데 기름을 이 정도 그냥 잘 섞이라고 조금 참기름 뿌리듯이 한번 해줄게요. 그 다음에 맛이 또 궁금하잖아요. 이렇게 하나 떠서 하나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익었어요. 자, 다음은 막창 소스를 뿌릴 건데 얼마나 뿌려야 될지 사실 감이 안 와요. 처음부터 많이 하면 햇반이 제가 영상 초기에 하나밖에 안 남았다 그랬잖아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뿌리면 이게 짜거나 너무 자극적이어서 다 버릴 수가 있어요. 햇반을 사와야 되는, 추가로 사와야 되고, 그렇게 되면 양이 뭔가 막창의 양이 부족해질 수 있는 사태도 발생하기 때문에 요거는 따로 한번 맛을 우선 보세요.
막창 소스 온 게 업체마다 이제 또 다르기 때문에 우선 맛을 이렇게 살짝 봐요. 그래서 이 정도 짠 거구나 라고 이제 맛을 본 다음에 뿌려주면 돼요. 우선 한 요 정도만 해볼게요. 밥이랑은 얼마나 이렇게 될지 모르겠는데 좀 더 해볼까? 아니야. 이 정도만 하고요. 다음에 이제 우리 파김치. 너무 느끼할 수 있기 때문에 느끼함을 잡아주실 파김치님. 파김치님을 사용하기 전에 집게를 사용할 건데, 그게 막창 기름이 닿았던 거니까 한번 이렇게 설거지 해주고요. 음식, 이런 김치나 이렇게 보관하는 것들을 사용할 때는 항상 침이 묻은 거나 다른 음식에 뭐가 묻은 거를 사용하면 안 돼요. 그러면 금방 쉬고 막 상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 물기도 제거해주는 게 좋아요. 키친타올 같은 걸로 한번 이렇게 제거해준 다음에, 자, 깨끗해진 걸로 파김치를 들어 올릴 거예요. 자, 파김치 이렇게 생겼어요. 파김치는 인터넷에서 한 1kg에 10,000원에서 15,000원 선에 파는 것 같아요. 자, 파김치도 취향에 따라서, 우리 파김치도 또 엄청 알싸한 게 있거든요. 제 거는 적당히 알싸한 건데 제가 또 알싸한 걸 좋아해서 이렇게 한 집게라고 해야 될까요? 한 집게를 들어 올리겠어요. 와, 들어가라. 안 돼. 자, 파김치를 이 상태에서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슥슥 잘라서 넣을 거예요. 영상에는 파김치의 위쪽만 계속 보이겠네요. 하지만 아래쪽에서는 열심히 가위로 자르고 있다는 거. 이렇게 해서 한 번만 더 잘라줄게요. 이 파 머리 있는 부분은 또 잘 안 접히는 녀석이라서 이렇게 한 번씩 더 잘라줄게요. 짜잔! 이렇게 해서 저의 파김치 막창 덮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와! 짠! 저의 식탁 익숙하시죠? 요 케이틀린인가? 요 게임 캐릭터 있는, 자, 저의 식탁으로 이동했습니다. 자, 자리를 고쳐 앉고, 와, 이렇게 생겼어요. 딱 봤을 때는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죠? 자, 이제 섞어 볼게요.
이게 어렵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양손을 써서 비빈 다음에 돌아왔습니다. 근데 <laughs> 비주얼 자체는 비비고 나니까 조금 별로죠? 또 어쩔 수 없어요. 맛있으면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걱정되는 거는 아까 막창 소스의 양이었는데 이렇게 막창 하나 하고 파김치도 살짝 하나 올려서 먹어볼 거예요. 지금 일어나서 씻지도 않고 요리해서 얼굴은 보여드릴 수 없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훌륭합니다. 살짝 간이 센 느낌이 있긴 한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소스 양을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막창의 고소함, 쫄깃쫄깃 씹히는 이 식감, 그다음에 막창의 또 추가적인 고소함과 막창 특유의 맛이 있잖아요. 살짝 느껴질 수 있는 거를 파김치가 살짝 알싸하게 이렇게 감싸서 마무리해주는 맛있네요. 자, 이제 말은 그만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인터넷으로 재료들 구매하셔서 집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요리해보세요. 되게 쉬워요, 요즘은. 자, 여러분들도 맛점 혹은 맛저 하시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빠잉!